가을이 다가오면서 중년 여성들이 우아한 스타일을 연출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웨트셔츠와 청바지 같은 젊은 시절의 패션 아이템은 이제 우아함을 강조하는 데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이에 맞는 패션 아이템을 선택하고 올바르게 매치하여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 단일 상품 추천. 1. 무릎 아래 스커트. 무릎 아래 길이의 스커트는 중년 여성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스커트는 몸매를 부드럽게 감싸며 여성의 우아함을 강조해줍니다. 소재: 실크, 면, 린넨 등 부드러운 질감과 드레이프가 좋은 소재를 선택하세요. 이러한 소재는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컬러: 다크 블루, 블랙, 그레이와 같은 어두운 색상이나 뉴트럴 컬러는 성숙하고 안정감 있게 보이며 전체적인 몸매를 더욱 잘 살려줍니다. 코디: 셔츠와 작은 재킷을 매치하면 클래식하고 우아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다양한 자리에서 적합하며 일상적인 외출부터 공식적인 자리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2. 도트무늬셔츠. 폴카 도트 셔츠는 프렌치 스타일을 강조하는 아이템으로 여성의 낭만과 우아함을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은은한 컬러와 적당한 크기의 도트 패턴을 선택하여 세련되면서도 눈에 거슬리지 않는 스타일을 유지하세요. 너무 화려하거나 큰 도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디: 오버니 스커트나 스트레이트 팬츠와 함께 매치하고 절묘한 하이힐을 추가하면 프렌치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간결한 액세서리를 추가하면 더욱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3. 작은 재킷. 작은 재킷은 여성의 고귀함과 우아함을 강조하는 ladylike 아이템입니다. 디자인: 몸에 꼭 맞는 커팅과 우아한 소재감이 돋보이는 스타일을 선택하세요. 실크나 울 혼합 소재의 재킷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코디: 심플한 오버니 스커트나 와이드 팬츠와 함께 매치하고 편안한 작은 힐을 추가하면 고귀하고 우아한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2. 매칭 팁. 1. 스트라이프 셔츠와 화이트 롱 스커트. 룩: 심플하고 레트로한 스트라이프 셔츠에 화이트 롱 스커트를 매치한 조합은 우아함을 강조하며 중년 여성의 세련된 느낌을 강조합니다. 장점: 이 조합은 많은 노력 없이도 몸매를 더 좋게 보이게 하며 굽이 있는 신발을 추가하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굽이 너무 높지 않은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세요. 2. 짧은 top과 하이웨이스트 스커트 룩. 짧은 top과 하이웨이스트 스커트의 조합은 현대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하이웨이스트 스커트는 허리 라인을 강조하고 몸매를 더 좋게 보이게 합니다. 장점. 이 조합은 노력 없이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으며 편안한 굽의 신발을 선택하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3. 레이어링과 액세서리. 레이어링. 작은 재킷이나 얇은 스웨터를 레이어드하여 스타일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온도가 낮을 때는 레이어링을 활용하여 체온 조절을 하면서도 스타일을 유지하세요. 액세서리. 스카프, 벨트 등 액세서리를 추가하여 전체적인 룩을 더욱 풍성하고 매력적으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개인의 스타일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검은색 셔츠와 굽은 팬츠 룩. 검은색 셔츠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굽은 팬츠와 매치하면 더욱 성숙하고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양복 바지는 청바지보다 성숙해 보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룩을 완성합니다. 무릎 위 스커트와 스웨터 룩. 무릎 위 스커트와 슬림 핏 스웨터의 조합은 일반적인 스웨트셔츠와 청바지보다 더 패셔너블하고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이 조합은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결론. 나이가 든다고 해서 패션과 우아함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아이템을 선택하고 적절한 매칭 기술을 익히면 누구나 우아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무릎 아래 스커트, 도트무늬 셔츠, 작은 재킷 등은 중년 여성에게 적합한 우아한 패션 아이템들입니다. 컬러 매칭, 레이어링, 디테일 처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정교한 액세서리와 하이힐을 추가하여 자신만의 우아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